안녕하십니까, 엠디외과 이상달입니다. 가슴 재수술 하러 오는 분들은 어떤 부작용으로 많이 오나요? 재수술의 가장 큰 요인 가운데 두드러진 거는 구형구축입니다. 자, 구형구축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수반해요. 첫 번째, 촉감은 당연히 안 좋겠죠. 돌덩어리처럼 딱딱할 수도 있고, 구형구축이 심하지 않아서 뭐 그렇게 단단하지 않지만 촉감이 영 내키진 않고, 그리고 구형구축이 좌우가 똑같이 오지 않으면 비대칭이 생깁니다. 그리고 윗볼록이 생기기도 하고, 음, 그래서 모양 변형까지 오기 시작하죠. 그래서 구형구축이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. 그 외에는 사이즈 변형, 뭐 더 크게 더 작게, 그리고 뭐 역시도 이것도 구형구축하고 뭐 상충하는 얘기지만 촉감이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이런 경우 많고요. 비대칭으로 오기도 합니다. 그 외에는 이제 백이 파열돼서 뭐 그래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재수술 원인은 다양하다. 근데 가장 흔한 원인은 구형구축이 동반된 경우입니다. 감사합니다.